안녕하세요. 광신방송예술고 수학교사 박선준입니다. 오늘은 복소수와 2차 방정식 중단원 마무리 단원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문제를 잘 풀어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시험에 나오니까 그래서 꼭 풀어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1번부터 풀어볼게요. 복소수가 는 0인데 요거 어떻게 하는지 느낌 오시나요? 느낌? 우리의 느낌? I가 없는 부분을 실수부라고 하고 i가 있는 부분을 허수부, 그리고 요 i는 허수단위라고 했었죠. 복습 기억하시죠? 그래서 실수부랑 허수부랑 다 0이 돼야 전체가 0이 되겠죠. 그래서 실수부는 0, 허수부는 0 이렇게 푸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1번의 정답은 x는 3, y는 2 이렇게 됩니다. 그럼 2번 해볼까요? 2번은 요게 실수부인데 우변의 실수부는 없죠. 그러니까 요건 0 돼야 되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요게 허수부인데 우변에는 6이네요. 6 허수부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y가 6. 그러면 x는 나중에 구하고 y를 먼저 구할 수 있죠. 마이너스 y가 6이에요. 그럼 y는 얼마죠? 마이너스 6 되겠네요. 그럼 y가 마이너스 6이면 2x 마이너스 6은 0. 요거 풀면 x값 찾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x는 얼마죠? 3. 쉽게 하실 수 있죠. 복소수의 상등이라고 합니다. 요 내용을. 다음 2번 볼게요. 켤레복소수를 구하세요. 켤레복소수 뭔지 기억하시죠? 신발의 양쪽처럼 비슷하게 생겼는데 가운데만 틀려요. 가운데 부분만. 그러니까 요 가운데 부분만 바꿔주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i. 참고로 이런 걸 마이너스 3 플러스 4i에 바 붙인 거 요거랑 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i가 같은 값인 겁니다. 되실까요? 요거 마이너스 3 플러스 4i의 켤레복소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i입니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요거 해볼까요? 요 수의 켤레복소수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는 마이너스 5 플러스 루트 2i의 바를 구하세요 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요거 구해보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루트 2i 이렇게 되겠네요. 어렵지 않죠? 켤레복소수. 가운데 부호만 고쳐주시면 되는 겁니다.
다음 3번 드디어 복소수의 계산이네요. 복소수 사칙연산 기억하시죠? 덧셈 뺄셈 쉽게 같은 것끼리 하시면 되고, 곱셈은 3단계 기억하셔야 돼요. 3단계. 첫 번째는 분배 법칙으로 전개를 해야 되고, 두 번째는 같은 것끼리 계산해야 되고, 그 계산을 할 때 세 번째 마지막 중요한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요게 사실은 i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요게 복소수에서는 가장 핵심 내용입니다. I가 마이너스 1이 아니에요. i제곱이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덧셈이네요. 그냥 덧셈. 2랑 누구랑 계산하고 싶으세요? 1이랑 계산하고 싶죠. 그래서 3, 다음 플러스 i랑 마이너스 3i 계산하면 마이너스 2i 이렇게 되겠네요. 다음 뺄셈, 뺄셈 마찬가지죠. 계산하고 싶은 것끼리. 근데 요 마이너스가 있다는 거를 잘 생각해 주시면 돼요. 3 빼기 2, 3 더하기 2가 아니라 3 빼기 2, 요거 빼기라는 거. 그러면 3 빼기 2 하면 1 되겠네요. 다음 마이너스 2i랑 마이너스 3i, 그럼 플러스 3i가 되죠. 뒤에는 마이너스 2i랑 플러스 3i 하면 플러스 1i인데 플러스 1i는 1 생략하고 i만 쓰는 거죠. i가 한 개 있다. 요건 i가 마이너스 2개 있다. 이런 거니까. 곱셈 나왔네요. 드디어. 곱셈 해볼게요. 곱셈은 여기다가 저거 분수 나눗셈을 풀어야 되니까 여기다가 풀게요. 마이너스 3 플러스 i랑 3번 여기다 풀고 있습니다. 2 마이너스 i를 계산해 주세요. 이거 분배 법칙 쓰면 뭐 되죠? 첫 번째 1단계 분배 법칙으로 전개하죠. 그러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 숫자 3, 부수문 기억하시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도 해야 되죠. 요게 분배 법칙이죠? 네. 그러면 요렇게 하면 플러스 숫자 2, 문자 i, 다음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그 다음에 i 제곱 되겠죠? i 제곱. 이거 뭐 이제 나중에 익숙해지시면 빨리 플러스 1입니다 라고 계산할 수 있는데 일단은 한 번 더 썼어요. 예. 그러면 계산해보면 요거 계산되죠. 얼마? 5i. 다음 마이너스 6이랑 마이너스 i제곱. 색깔이 보여야 되는데 요게 계산하면 얼마가 되죠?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라고 했죠. i제곱은 마이너스 1. 근데 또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요. 마이너스 1에다 마이너스를 또 붙이면 플러스 1 되겠네요. 플러스 1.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5 되네요. 마이너스 5. 보통 i가 붙은 쪽을 나중에 쓰고 실수부를 앞에다 쓰거든요. 그래서 앞에다가 마이너스 6 플러스 1의 결과인 마이너스 5를 쓰고 I 있는 것들을 계산한 결과를 뒤에 씁니다. 근데 얘네 둘이 뭘로 연결돼야 되죠? 덧셈으로 연결돼야 되는 거죠. 더하기 5i 이렇게 답이 되겠네요. 선생님이 좀 차근차근 풀었는데 여러분들이 교과서에 곱셈 문제를 많이 복습해 주시길 바래요. 일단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할 수 있는 게 요 복소수 단원의 목표입니다. 다음 분수는 요거 켤레 복소수 곱하세요. 요게 핵심이죠. 3-4i. 근데 분모에만 곱하지 말고 분자에도 똑같은 애를 곱합니다. 3-4i. 그럼 선생님 요거는 좀 이렇게 암산을 할게요. 암산을 다 안 쓰고 이거 전개하면 숫자 두 개밖에 안 나와요. 3, 3은 9, 그 다음에 4, 4, 16에 원래는 마이너스인데 i제곱 때문에 그 마이너스가 한 번 마이너스 더 붙어요. 그래서 플러스 될 거예요. 그래서 25분의 분모는 계산하면 25분의가 됩니다. 25분의 좀 암산을 했어요. 다음 분자는 한번 이렇게 쭉 쓰고 한번 여기다 답을 쓰면 좋을게요. 숫자는 3, 2, 6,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8i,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3i, 그 다음에 플러스 4i제곱인데 마이너스 4 되겠죠? i제곱이 마이너스니까 요 마이너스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요거랑 요거 계산하면 2, 요거랑 요거 이렇게 계산했어요. 2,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11i. 이게 좀 계산이 번거로워서 그렇지 어려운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차분히 계산을 반복해서 하시다 보면 선생님처럼 조금 빨리 계산을 할 수 있고 선생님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은 많이 풀어봐서 이렇게 될 거라는 구조를 알기 때문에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풀어보시고 빨리 계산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말이 오늘 너무 차분한데, 그쵸? 좀 속도를 내서 풀어드릴게요. 근을 판별하시오 라고 하면 뭘 쓰는 거죠? 판별식 D 생각나시나요? 판별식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를 판별식이라고 하죠. 그리고 판별하는 거는 세 가지죠. 0보다 크면 무슨 근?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다두실, 뭐 이렇게 요즘 하도 말을 줄이니까 줄여서 쓸게요. 그 다음에 0이면 이중근 해서 중근이라고 하죠. 이건 두 글자니까 쓰죠 뭐. 그 다음에 0보다 작으면 허근이죠. 뭐 서로 다른 두 허근 해도 되는데 허근은 어차피 두 개가 나올 거니까 허근이라고만 쓸게요. 그러면 요거 각각에 대해서 판별식 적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기계적으로 하는 거니까 해볼게요.
B제곱 마이너스 4ac 요거 계산하면, 아이고, 짝수를 쓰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짝수는 싫어할 것 같아서 일단 쓸게요. 판별식 D는 b제곱 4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 4, a는 3, c는 마이너스 1. 이거 다 계산하지 않아요. 얼마인지 구체적으로 필요하지 않아요. 0보다 크거나 같고 작은지 셋 중에 뭔지만 판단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얼핏 보세요. 요거 제곱이니까 양수겠죠? 다음 마이너스 두 개 있어요. 곱하면 뭐 되죠? 플러스 되죠. 그러니까 이거 전체는 음수가 하나도 없어요. 양수 더하기 양수라는 얘기죠. 그럼 양수겠죠. 되시나요? 그래서 서다 두실, 서다 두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될까요? 힌트를 드리면 요 C가 마이너스면 무조건 서로 다른 두 실근입니다. 허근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뒤에가 플러스일 때 나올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에는 무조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생겨납니다. 2번 해볼게요. 2번. 2번은 숫자가 큰데 짝수 공식을 가르치려면 너무 길기 때문에 그냥 하겠습니다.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건 약간 계산을 해봐야 되겠네요. 12의 제곱은 144, 12, 12, 144 맞죠? 네. 갑자기 현타가 와서 16 곱하기 9 하면 6, 9, 54. 빨리 끝내라고 압박이 약간 들어와서 잠깐 현타가 오네요. 이거 9, 1은 9. 어? 똑같네요. 이거? 완전 제곱식이었네요. 선생님이 이런 것도 빨리 못 찾고. 이거 두 개가 똑같으니까 빼면 0 되겠죠? 그러면 무슨 근? 중근이라고 쓰면 되겠네요. 다음 요거는 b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4ac. 그럼 딱 봐도 여기가 크죠? 뒷부분이 b제곱이랑 마이너스 4ac 중에 요 마이너스 4ac가 훨씬 크죠? 0보다 작겠네요. 그러면 허근이라고 해주면 되겠네요. 판별식은 어렵지 않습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요것만. 그래서 요 세 케이스, 아이고, b제곱 마이너스 4ac 요것만 기억하시고 세 가지로 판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요 페이지에 66페이지의 마지막이겠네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이거 알파 베타 읽으실 수 있죠. 이제 알파 베타 뭐 여기다 먼저 써볼까요? 이거 혹시 기억하실까요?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a분의 b. 그러면 마이너스 a가 2죠. 2. 2분의 b는 마이너스 4네요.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되고 약분해서 2라고 알 수 있네요. 하실 수 있죠. 그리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 이건 공식이니까 외워두시면 돼요. 어떻게 되는지 원리도 잘 생각해 보시면 쉽게 외우실 수 있을 거예요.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 그래서 a분의 c는 2분의 1. 이게 끝이네요. 그래서 요 값을 잘 기억해 주세요. 2랑 2분의 1. 두 근의 합은 2, 두 근의 곱이 2분의 1. 그럼 요거 계산하실 수 있을까요? 곱셈 공식에서 변형해서 쓰는 공식이죠. 알파 플러스 베타를 제곱한 다음에 뭐 하면 얘랑 똑같아질까요? 요거 전개하면 알파 제곱, 베타 제곱 말고 뭐가 더 생기냐면 2 알파 베타가 더 생깁니다. 그래서 빼기 2 알파 베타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2니까 2의 제곱은 한 번 더 쓸까요? 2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알파 베타는 2분의 1. 그럼 암산할게요. 4 빼기 1 얼마죠? 3 되겠네요. 하실 수 있죠? 다음 요거는 통분? 통분하면 뭐 되죠? 알파 베타 되죠. 알파 베타. 그럼 알파 베타 분의 위에는 뭐 되죠? 이건 베타 플러스 알파. 그래서 순서를 바꿔 써도 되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알파 베타는 이게 또 번분수라서 여러분들이 잘 모를래나? 번분수는 뭐 이런 분수예요. 2분의 3분의 뭐 5분의 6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쓰는 거예요. 번분수. 이렇게 아래쪽에다가 15, 이렇게 위쪽에다가 12 이렇게 쓰는 게 번분수 계산법입니다. 왜 이렇게 되느냐? 이런 거 싫어하시는 줄 알면서도 씁니다. 5분의 6 이거 나누기 2분의 3 하면 되죠. 나누기 2분의 3. 그러면 이건 뭐냐면 5분의 6 곱하기 3분의 2. 왜 이렇게 되는지는 보이시죠? 그래서 15분의 12. 근데 이 과정을 계속 쓰기가 귀찮아. 그래서 요령을 찾은 게 안쪽끼리 곱하고 비례식처럼 바깥쪽끼리 곱해서 갖다 쓰면 됩니다. 이거예요. 그럼 요거 한번 해볼게요. 알파 베타가 얼마라고 했냐면 2분의 1, 2분의 1 분의 알파 베타는 2라고 했어요. 근데 2를 분수 형태로 쓰실 수 있을까요? 1분의 2 이렇게.
됐나요? 그럼 이제 번분수 계산합니다. 안쪽, 바깥쪽. 안쪽을 아래다 쓰고 바깥쪽을 위에다 씁니다. 안쪽은 근데 계산 1이니까 1분의 안 써도 되죠. 위에는 4 되겠네요. 뭐 잘 하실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laughs> 믿어요. 다음 요거 풀어보죠. 요건 전개하면 뭐 되죠? 알파 베타 나올 거고 조금 속도를 낼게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나올 건데 마이너스를 묶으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될 겁니다. 마이너스를 묶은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를 곱하면 플러스 1. 그래서 알파 베타는 2분의 1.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는 2 플러스 1. 계산하실 수 있겠죠. 2분의 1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맞게 계산했죠? 2분의 3, 2분의 4, 마이너스 2. 예. 다음 요거는 어떻게 되죠? 요거는 아까처럼 똑같이 통분하시면 돼요. 그러면 알파 베타 그리고 베타 제곱 알파 제곱 되겠죠. 즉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네요. 그러면 앞에 풀었던 요거의 도움을 약간 받죠 뭐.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은 요거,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요거. 그러면 알파 베타는 2분의 1 분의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3이니까 1분의 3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면 이거는 또 번분수 계산, 아래쪽은 1, 위에 쪽은 6 되겠네요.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근과 계수의 관계는 다른 거 없습니다. 공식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에 대한 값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를 구해가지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곱셈 공식에서 해봤던 그런 식정리 부분이에요. 식정리. 식을 잘 정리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에는 2 넣고 알파 베타에는 2분의 1 넣고 지금 한 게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연습을 좀 해보시면 요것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표준 문제부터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